안녕하세요. 오토데스크 오토캐드 이천십육 어, 강의를 담당하고 있는 박남용 강사입니다. 자, 이번 학습, 이번 시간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오토캐드 이천십육에 대해서 어, 기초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캐드는 항상 발전하고 그 앞으로도 계속 발전해 나갈 어, 디지털 설계 도구 중에 하나입니다. 어, 최근까지는 이제 최신 버전이 바로 이제 오토캐드 이천십육이 되겠고요. 내년에도 어, 불과 이제 몇 달 후에는 또 다른 신버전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것은 오토캐드라는 프로그램은 항상 이제 기본적인 학습이 돼 있다라면 버전이 업그레이드 되더라도 언제든지 그 버전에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어, 뭐랄까요? 음, 화면 구성이라든지 어떤 여러가지 그 프로그램의 어떤 구성 체계 자체가 기존 사용자들을 많이 배려하는 그런 어떤 위주로 나가기 때문에 굳이 뭐 시-, 새로운 버전이 출시됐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굳이 두려움을 가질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부터 해서, 어, 여러 차시에 거쳐서 여러분들과 함께 오토캐드 이천십육 한글 버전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먼저 이번 시간에는 오토캐드의 소개, 오타가 좀 났네요. 오토캐드의 소개에 대해서 어, 하고요. 오토캐드 소개를 잠시 하고요. 그 다음에 화면의 구성과 주요 메뉴, 그 다음에 화면의 표시와 제어 기능, 파일 체계와 관리 및 주요 hotkey, 네, 작업의 영역의 크기와 작업의 단위 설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오토캐드라는 것은, 음, 오토캐드라는 것은 이제 Computer Aided Design and Drafting 이라는 그 약어예요. 그래서 그 여기서 aided라는 것은 이제 참모, 어, 우리 전쟁에서 보면 참모가 있죠. 그래서, 어, 전쟁의 승리를 이끌어주는 어떤 조언자라고 볼 수 있는데, 동일하게 이제 그 설계라 디자인이라든지 drafting, 즉 도면 작성을 할 때 있어서의 어떤 컴퓨터 참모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기존의 캐드는 단순히 도면 작성만 이루어졌었는데요. 어, 점점 이제 그 오토캐드의 기능이 향상되면서 뭐 분석이라든지 해석 기능, 편집 기능들이 예, 다양하게 예, 추가되고 또 활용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토캐드는 다, 다른 프로그램들과 굉장히 호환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뭐 엠에스 오피스, 즉 엑셀이라는 프로그램이나 오-, 파워포인트, 그 다음 쓰리디 맥스, 그 다음에 구글 스케치업, 포토샵 등과 같은 다양한 소프트웨어와 호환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 또, 음, 앞서서 얘기했었지만은 아, 삼 차원 및 렌더링 기능 기법을 에, 보다 향상시켜서 실제적인 설계 이미지를 구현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화면 구성은 크게 이제 여섯 가지로 구성이 되어지는데요. 아, 요 제일 윗줄을 이제 신속 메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를, 어, 탭, 그 다음에 이제 밑에를 이제 탭별, 요 위에 있는 탭, 탭이라 그랬죠. 탭별 이제 리본 메뉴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작업 공간, 그 다음에 명령 입력창, 그 다음에 상태 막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실제적으로 오토캐드 이천십육을 제가 오픈시켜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토캐드 이천십육의 화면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얘를 우리가 이제 파일 메뉴라고 그래요. 얘를 눌러 보시면 새로 만들기, 열기, 뭐 저장 이런 메뉴들이 쭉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밑 옆에 보시면 이제 신속 접근 메뉴라 그래서 어, 그 자주 쓰여지는 명령어들 있죠. 여기 있는 명령어들이에요, 대부분은. 그래서 이제 new, 어, 새로 만들기, 오픈, 그 다음에 저장, 다른 이름으로 저장, 출력, 그 다음에 명령 취소, 명령 복구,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작업 공간이라 그래서 이제 workspace setting이라 그러는데, 근데 얘를 눌러 보시면 현재 이제 이 차원 도면을 그릴 수 있는, 어, 작업 공간이에요. 근데 얘를 클릭해 보시고 뭐 쓰리디 기본 사항으로 가보시면은 쓰리디 모델링을 할 수 있는 기본 화면 구성으로 바뀌게 됩니다. 다시 눌러서 이번에는 이제 다시 제도 및 주석으로 눌러 주시면은 자, 이 차원 도면 작성을 할 수 있는 화면 구성으로 바뀌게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특성창이죠. 얘를 눌러주시면은요, 어, 각각의 어떤 도면 작성 요소들의 특성을 수정해 줄 수 있는 특성창이 이렇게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눌러보시면 이제 다양한 어떤 신속 접근, 음, 도구 막대 사용자에서 뭐 예를 들어서 특성 일치를 클릭해 주시면은 특성 일치가 하나 더 추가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어. 자, 체크를 꺼주시면, 음, 네, 없어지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제목 표시줄입니다. 그래서 드로잉 원 점 디더블유지로 되어 있는데 제가 예를 들어서, 어, 저장을 해, 해줄게요. 자, 바탕화면에다가 제가 뭐 일, 이, 삼이라고 해서 저장을 하게 되면, 자, 이름이, 예, C 드라이브 user, 아, 알프, 뭐 데스크탑, 이 데스크탑이 바탕화면이죠. 그래서 일이삼 점 디더블유지로 현재 저장된 파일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어, 여기는 이제 정보센터라 그래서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작업하시다가 모르는 명령어가 있다면 입력을 해주시고 엔터를 치시면은요, <clears throat> 그 명령어에 대한 어떤 친절한 어떤 그 해설, 해설들이 예, 쭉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다가 모르는 명령어는 화-, 반드시 여기 정보센터에 입력해 보시면 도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제 오토캐드 이천십육 도움말이라고 되어 있죠. 음.
아, 그 다음에 뭐 정보센터에 대한 얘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여러분들의 계정을 등록해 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눌러주시면 어, 로그, 로그아웃 할 수 있고요. 여러분의 계정을 등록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시면 홈, 삽입, 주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우리가 탭이라고 얘기하고요. 각각의 탭을 누르면 밑에 이제 리본 메뉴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이 이제, 대부분은 이제 홈 탭을 많이 이용하고요. 어, 중간중간 삽입이라든지 주석, parametric, view 이런 탭들을 우리가 사용하게 됩니다. 어, 밑에는 이제 그 페이지죠. 어, 각각의 페이지들이 나옵니다. 보통 우리가 시작 화면부터 시작하게 되는데요. 어, 시작하기, 그리기 시작돼 있죠. 여기서 파일 열기라든지 뭐 시트 세트 열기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음, 기본 new를 하게 되시면 방금 제가 일, 이, 삼이라고 저장을 했잖아요. 그 일, 이, 삼에 대한 어떤 그 인덱스죠. 그리고 탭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얘도. 그리고 이제 작업 공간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 이제 view cube라고 그래서요. 현재는 평면도인데요. 이 차원 도면을 그리기 때문에 평면도에서 작업을 합니다. 만일에 얘를 이제 뭐 이쪽으로 클릭해 주시면 삼 차원 화면으로 돌아가 버려요. 음, 그럼 다시 나는 평면도로 클릭해 주시면 다시 이 차원 화면으로 이제 돌아가게 되겠지요. 그죠? 음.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겠지요. 자, 제가 다시 원래 상태로 돌렸습니다. 음, 만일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다가 잘못해서 이걸 건드리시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하세요. 여기 보면 밑에 명령 입력창이 있는데요. 어, 뭐 예를 들어서 플레인이라고 입력해 주시고 엔터 W라고 엔터 입력해 주시면 다시 이제 이 차원 작업을 할 수 있는 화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밑에 보시면 이제 모형 배치 탭이 있고요. 아, 방금 얘기했던 건 이거는 명령 입력창입니다. 버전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 명령 입력창이요, 굉장히 작아졌죠. 어, 얘를 이제 넓혀주시면 명령 입력창이 커져요. 다시 이제 이렇게 왼쪽 버튼 눌러서 경계 부분을 마우스 올려주시고 왼쪽 버튼 눌러서 당겨내시면은 명령 입력창의 어떤 사이즈를 어, 조정해 줄 수가 있고요. 얘를 끌어다가 밑에다 두시면 이렇게 명령 입력창이 한 줄로 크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크게 해놓고 작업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얘를 뺐다가 다시 이렇게 꽂아 넣어서 이렇게 밑에 하단에 고정시켜서 작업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그 밑에 줄은 우리가 상태 막대라 그래서요. 뭐 보시면 이제 그리드라든지 스냅, 그 다음에 뭐 직교 모드, 그 다음에 극좌표 추적 이런 어떤 다양한 어, 도구들을 어, 이거는 이제 도면을 작성할 때에 좀 도면의 정확도를 그, 어, 어, 꾀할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도구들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앞서서 여기 보시면 우리가 workstation, work, work, workspace 세팅 창이 있었죠. 여기 보시면 이게 그, 에, 톱니바퀴도 있는데 얘가 또 work, workspace current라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쓰리디 모델링이라든지 제도 및 주석을 클릭할 수 있습니다. 자, 기본적인 화면 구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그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셔야 될 게 마우스의 활용법이에요. 어, 뭐 휠 마우스 보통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휠을, 휠과 이제 좌측과 우측 버튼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어, 보시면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서 원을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죠. 클릭해서 원을 그리고요. 휠 마우스를 꽉 눌러주시고 휠을 꽉 눌러주고 움직여 주시면 이렇게 손바닥에 나타나죠. 그 화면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도면이 여기 있다라면 얘를 이렇게 휠을 꽉 눌러서 이렇게 당겨내시면은 화면에 보기 편한 위치로 이제 화면을 이동시킬 수 있죠. 어, 주의해야 될 사항은 객체가 이동된다는 의미가 아니고요. 화면을 내가 보기 좋게 이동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객체를 여기다가 이렇게 이동시켜 놓, 아, 화면을 이동시켜 놓고요. 이 부분에다가 휠, 휠을 더블 클릭하시면 어떻게 되죠? 얘가 이제 쭉 딸려오면서 화면에 꽉 차게 보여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가 휠을 더블 클릭 하시면 이렇게 오게 되죠. 그리고 이제 휠을 돌리시면 바깥으로 밀어내시면 zoom in이 되고요. 안쪽으로 여러분 몸 쪽으로 이게, 이렇게 휠을 돌리시면은 줌 아웃이 됩니다. Zoom in, zoom out을 여러분들이 예, 휠을 돌려서 사용하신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객체를 선택하실 때는 이렇게 왼쪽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우측 메뉴, 이걸 우리가 신속 접근 메뉴라고 하기도 하고 아니면 쿼드 메뉴라고 얘기하는데 이 쿼드 메뉴를 우리가 띄울 때 쓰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여기다가 명령어에다가 라인 라고 치고 엔터 치도록 하죠. 그럼 이제 밑에 보시면 command line에 라인이라는 명령어가 실행 중인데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 주시거나 음, 시작점을 찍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아, 왼쪽 버튼 눌러서 라인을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죠. 그리시다가 종료를 하고 싶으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또 우측 메뉴가 뜨게 되고 명령어 닫기 눌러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얘가 이렇게 닫아져 버리죠. 그래서 어, 명령어를 종료할 때 이렇게 또 명령 어, 마우스 우측 버튼을 많이 쓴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이렇게 해볼까요? 음, 여기는 라인을 클릭해서 이렇게 그려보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 다음 취소 누르시면 바로 여기서 끊어져 버리죠. 그죠? 음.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이라는 것이 바로 이제 종료에 관련된 명령어들을 수행할 때 쓰여지는 거다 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어, 얘네들을 지울 때는요, 이렇게 왼, 이렇게 왼쪽 버튼을 클릭해서 쭉 드래그 하셔서 또 클릭해 주시고 키보드의 delete 버튼 눌러도 이렇게 삭제가 가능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줘야 될 것이 hotkey라는 게 있어요. 예, 파일 체계와 주요 hotkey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데, 여기 있는 컨트롤로 되어 있는 게 다 hotkey예요. 컨트롤 C, 뭐 컨트롤 A, Y, X, H, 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컨트롤 Y, 컨트롤 Z, 컨트롤 J, 컨트롤 뭐, 뭐, 각갈로 R, V, 뭐 O, S, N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뭐 이걸 다 외울 필요는 없고요. 기본적으로 컨트롤 C, 컨트롤 X, 컨트롤 Y, 컨트롤 Z, 그죠? 어, 그 다음에 컨트롤 음, O, 그 다음에 컨트롤 S, 컨트롤 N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셔도 돼요. 음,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경우 있잖아요. 여러분들 원을 그렸어요. 아, 근데 원을 괜히 그렸어요. 그럴 때는 컨트롤 Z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은 방금 원을 그렸던 명령어가 취소되는 거예요. 그런데 다시 내가 명령어를, 아, 원을 다시 살리고 싶다 그러면 컨트롤 Y 누르시면 다시 이렇게 살아납니다. 그죠? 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셔야 될 것이요. 컨트롤 C, 컨트롤 V인데 얘를 선택하시고 컨트롤 C 하게 되면 얘가 복사가 됩니다. 밑에 이제 명령어 창에 보시면 copy clip이라고 돼 있죠. 그럼 메모리, 임시 메모리상에 얘를 복사를 해놨다는 뜻이고요. 컨트롤 V 하시면 얘가 복사된 것을 가지고 올 수 있어요. 그죠? 음. 이번엔 두 개를 선택해서 컨트롤 C, 네, 컨트롤 V 하시면 이렇게 두 개를 에, 복사를 붙여넣기 할 수 있죠. 그래서 컨트롤 C는 복사고요. 컨트롤 V는 붙여넣기, paste, paste다, paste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얘를 어, 기존에 이 컨트롤 C를 하게 되면 기존에 여기 화면상에 두고 복사를 했잖아요. 컨트롤 X를 하게 되면 사라지죠. 예, 잘라내기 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컨트롤 V 하게 되면 여기 하나를 다시 붙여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컨트롤 X라는 것은 잘라내면서 메모리상에 복사를 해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V는 잘라낸 요소를 복, 붙여넣기 하는 어, 명령 hotkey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컨트롤 O는 음, 우리가 이제 기존의 파일들을 불러올 때 예, 예, 우리가 열기, 파일 선택, 열기 어떤 hotkey라고 볼 수 있겠고요. 컨트롤 N은 새로운 도면, 새로운 어, 작업 화면을 열 때 쓰는 음, 것을 우리가 컨트롤 N이라고 그럽니다. 컨트롤 S는요, 저장이죠. 여기 보시면 Q save라고 돼 있죠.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알아두셔야 될 것은 컨트롤 시프트 S를 하게 되시면 다른 이름으로 도면을 저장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른 컨트롤 시프트 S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여기에 우리가 피피티에 나와 어, 있지 않는 것이 또 몇 개가 있어요. 제가 계속 설명해 드리는데 컨트롤 일 번은요, 이 특성창을 여는 겁니다. 특성창. 예를 들어서 이 특성창을 컨트롤 일 번으로 해서 열고요. 객체를 클릭해 주시면 여기 이 객체에 대한 정보들 현재 원이라고 나와 있고요. 예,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음, 여기서 보시면은 원의 반지름이 구십사로 되어 있는데 얘를 오십으로 줄이고 엔터 쳐볼게요. 어때요? 얘가 이제 정보가 바뀌면서 얘도 같이 바뀌죠? 이걸 우리가 정보창이라 그럽니다. 어. 컨트롤 이 번을 누르시면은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그 디자인 센터라는 창이 뜨게 돼요. 예, 컨트롤 이 번이 디자인 센터고요. 컨트롤 삼 번은 어, 우리가 이제 팔레트라 그래서 도구 팔레트라는 것이 뜨게 됩니다. 이걸 우리가 컨트롤 삼 번, 예, 도구 팔레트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컨트롤 사 번을 한번 눌러볼까요? 컨트롤 사 번을 눌러주시면 시트 세트 관리자라는 게 뜨게 되죠. 그죠? 어, 그 다음에 컨트롤 육 번을 눌러주시면 데이터베이스 연결 관리자라는 게 뜨게 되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K 같은 거 눌러주시면은요, 하이퍼링크라는 기능이 이렇게, 예, 생성이 됩니다. 어. 자, 이런 어떤 컨트롤, 다양한 컨트롤 기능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이 꼭 알아두시면, 어, 좋겠습니다. 이걸 우리가 hotkey라고 보통 얘기를 한다라는 거 꼭 이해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능 키들이 있어요. 에프 일 번부터 쭉 나와 있는데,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에프 일 번은 도움말, 에프 이 번은 확장된 사용 내역. 뭐 무슨 얘기냐면, 어, 얘를 좀 띄우고 같이 볼까요? 어, 얘를 이제 이렇게 보도록 하죠. 자, 보시면, 예, 여기서 이제 에프 일 번을 누르시면은요, 이렇게 도움말 창이 뜨게 돼요. 어, 키보드 에프 일 번입니다. 에프 이 번을 누르시면은요, 여기 있는 command line이 확장이 돼요. 어, 그 다음에 에프 삼 번을 누르시면은요, 예, 객체 스냅이 껐다 켜졌다 합니다. 객체 스냅이라는 것이 껐다 켜졌다 한다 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에프 사 번을 누르시면은, 아, 쓰리디 객체 스냅이라는 것이 껐다 켜졌다 한다라는 거 알아두십시오. 어. 그 다음에 이제 에프 오 번을 누르시면은요, 아, 등각 평면이라는, 아, 기능이 이렇게, 이렇게 평면도 좌측, 뭐 우측 이런 식으로 계속 바뀌게 돼요. 음. 그 다음에 에프 육 번 누르시면은요, 동적 유씨에스가, 아, 동적 유씨에스는 보통 쓰리디에서 보통 많이 사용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쓰리디에서 사용되어지는 동적 유씨에스를 켜거나 끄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에프 칠 번에 보시면은요, 에프 칠 번에 보시면 여기 버튼이 이제 색깔이 바뀌죠. 에프 칠 번에 보시면, 그죠? 예, 그리드를 지금 여기 보면 격자 그리드가 보이는데 격자 그리드를 보였다 숨겼다 할 수가 있습니다. 에프 십 번은 이제 극좌표 추적이라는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에프 십일 번은 객체 스냅 추적, 그 다음에 에프 십이 번은 동적 입력이라고 볼 수 있죠. 특히나 이제 동적 입력이라는 것은 제가 마우스로 이렇게 클릭해 보면 이렇게 마우스 십자, 마우스 클릭하니 보면 십자가의 라인이 보이죠. 이걸 crosshair라고 그러는데요. 십자선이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이 십자선 옆에 이렇게 뭔가 수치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나오죠. 이게 동적 입력 창이에요. 근데 얘가 오히려 불편할 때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에프 십이 번 눌러주시면 사라져요.
그래서 에프 십이 번 눌러주면 다시, 다시, 없, 다시 나타나고 에프 십이 번 눌러주면 사라지고, 그죠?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얘를, 어, 없애놓고, 어, 하는 경우가, 아, 저는 이제 없애놓고 보통 많이 하게 됩니다. 음, 자, 기능키에 대해 좀 설명을 좀 드렸는데, 이 부분은 여러분이 작업, 어, 학습을 해나가면서 자연스럽게 익혀지는 부분이거든요. 굳이 첫 시간부터 너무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어, 첫 시간은 그냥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정도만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번에는 이제 작업 영역의 크기와 작업 단위 설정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limit라는 명령어를 살펴볼 텐데, limit와 유닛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여기 우리 캐드 공간을 무한의 공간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공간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종이의 사이즈로 이게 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실제적으로 실무에서는 잘 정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떻게 정하느냐, 자격증 시험, 캐드 자격증 시험 같은 경우에는 limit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제가 먼저 좀 설명을 드릴게요. limits라고 이제 명, command 창에다가 입력을 해 보시고요. 엔터를 입력하게 되시면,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왼쪽 아래 구석 지정 뭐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영 콤마 영으로 되어 있는데요. 엔터 치세요. 기본적으로 영 콤마 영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리-, 오른쪽 위 구석 지정 사이공 이구칠 되어 있는데 에이 쓰리 사이즈예요. 근데 내가 에이 포 사이즈로 한다면 이구칠 콤마 이일공 하시고 엔터 치주시면은 이제 에, 에이 포 사이즈의 영역으로 돼버립니다. 음. 자, 이해되셨죠? 그죠? 어. 자, 무슨 의미냐면 제가 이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여기 보시면 그리기 모드가 있는데 이게 사각형을 클릭해 주고요. 여기 보면 첫 번째 구석점 지정이라 나오는데요. 영 콤마 영이라고 하시고 엔터 치세요. 그리고, 어, 다른 점, 이게 limit 설정하고 비슷한 건데요. 여기서는 이제 골뱅이를 쳐줍니다. 사이공, 아, 이구칠이었죠. 이구칠 콤마 이일공 해주시면은 요렇게 이제 그 사각형이 만들어져요. 그럼 여기에 이제 우리가 방금 limit라는 영역하고 우리가 설정해 준 거하고 거의 영역이 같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제가 라인을 이용해서 이렇게 라인을 그어 볼게요. 자, 현재는 이렇게 그어지죠. 그죠? 어. 자, 그런데 제가 limit라고 하시, 하고 on이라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라인을 이제, 에, 그려보면은, 자, 안 그려져요. 보시면 안 그려지죠. 그게 뭐냐면은 이 이구칠에 이일공 사이즈 바깥으로는 못 그리게끔, 예, 제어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선을 클릭하고 그려보시면 여기 안에는 그려져요. 이렇게 안에는 그려지는데 예, 다시 선을 클릭하고 바깥에 클릭해 보면 안 그려져요. 어, 그래서 지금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limits 지금 여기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랫부분 엔터 치시고요. 영 콤마 영 엔터. 지금 이구칠에 이일공으로 제가 아까 정했었잖아요. 그죠? 이렇게 사각형을 쳐놓은 이유는 limit 영역을 여러분들이 인식, 인식, 인식하기 편하시게끔 제가 도와드리기 위해서 사각형을 쳐놓은 거예요. 그리고 다시 제가 limit라고 하고 on이라고 켜기를 해놨단 말이죠. 그죠? 어, 그러면 이제 얘가 이 영역 안에서만 이제 도면 작업이 되고 바깥에서는 도면 작업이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요럴 때는 실무에서는 그냥 limit 하시고요. Off, 그냥 off라고 입력하셔도 되고 마우스로 이렇게 클릭하셔도 됩니다. Off 해주시면, 자, 선을 클릭해서 그려볼까요? 그려지죠. 그죠? 어, 그래서 가능한 한 여러분들은 제가 이제 limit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렸지만은 가능한 한 limit 하시더라도 off를 하시고 여러분 작업하시는 게 좋겠죠. 지울 때는 여러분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클릭해서 드래그 하셔서 delete 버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캐드는 보통 이제 밀리미터 단위를 많이 써요. 그런데 가끔씩 이제 캐드를 잘못 설치를 하시면 피트라든지 인치 단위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유엔아이티에스라고 입력해 주시고요. 명령 입력창에 그냥 유엔이라고 입력하셔도 됩니다. 유엔 엔터 쳐주시면 이렇게 도면의 단위를 설정하는 게 나오고요. 보통 밀리미터 단위를 우리가 십 진이라고 얘기하고 각도의 단위도 우리가 십 진으로 바꿉니다. 정밀도라는 것은 소수점 몇째 자리까지 표현할 것인지 라는 거고요. 저는 둘째 자리까지, 얘도 뭐 둘째 자리까지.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은 우리가 도면의 어떤 단위를 우리가 변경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 차시에서는 크게 이제 우리가 다섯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오토캐드의 소개, 화면 구성과 주요 메뉴, 화면 표시와 제어 기능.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function 키, F키하고 컨트롤, hotkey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파일 체계와, 아, 여기 아니죠. 화면 표시와 제어 기능에서는 마우스에 대해서 살펴본 거였고요. 그 다음에 파일 체계와 주요 hotkey에서는 function 기능과 컨트롤 기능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섯 번째에서는 작업의 영역의 크기와 limit죠. 그 다음에 작업 단위 UN, 즉 유엔아이티에스라는 명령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번 학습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